리원이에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아이스크림을 드릴까요?
어, 저는 요 딸기 아이스크림으로 주실래요?
네, 알겠어요. 여기 있습니다.
고마워요. 음, 맛있겠다. 음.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음. 어호호호호. 안녕하세요. 아기 하나 주세요.
네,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
저는 요 초콜릿 맛으로 주세요.
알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고마워요. 음, 맛있겠군. 음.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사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맛을 드릴까요? 골라보세요.
저는 메론 아이스크림 주세요. 그린 메론.
알겠습니다. 맛있게 해드릴게요. 여기 있습니다.
고마워요. 음, 맛있겠군. 음.
아키 사세요. 아키 사세요. 아키 사세요. 아키 사세요.
아키 하나만 주세요.
네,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
그건 바로 이야!
우와! 안 그럴게요. 살려줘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저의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구독 버튼은 여기, 최신 영상은 여기, 추천 영상은 여기, 베스트 영상은 여기. 많이 사랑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